에이, 이자치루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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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겠습니다. 살다 보면 그런 거지. 우후! 말은 되지. 모두들의 잘못인가? 난 모두 알고 있지. 닥쳐! 노래하면 잊혀지나, 사랑하면 사랑받나, 돈 많으면 성공하나, 차 있으면 빨리 가지. 닥쳐!
닥쳐! 닥쳐! 닥쳐! 닥치고 내 말 들어. 우리는 달려야 해. 바보놈이 될 순 없어.
말 달리자! 말 달리자! 말 달리자! 말 달리자! 말 달리자! 와우!
이러다가 늙는 거지. 그때 위에 일해야 해. 모든 것은 막혀있어. 우리에겐 힘이 없지.
닥쳐!
사랑은 어려운 거야. 복잡하고 예쁜 거지. 잊으려면 잊혀질까. 상처받기 쉬운 거야.
닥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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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닥쳐!
닥치고 내 말 들어. 우리는 달려야 해. 거짓에 싸워야 해.
말 달리자! 말 달리자! 말 달리자! 말 달리자! 말 달리자! 달리자!
말
달리자!
아이고 깜짝이야.
말 달리자!
말 달리자! 예! 어, 어머, 나 부서뜨렸어. 냥. Rock and roll, baby! 냥. <laughs> 어, 힘들다, 냥.